이 남자의 이름은 임정재다. 매일같이 팀장님한테 혼나지만 청렴팀의 2인자다. 그녀의 이름은 박 팀장이다.
주무관님 또 시작이네.
청렴 전파자인지 전자파인지 자신을 항상 청렴 수호자라 부른다.
정재 주무관! 조용히 좀 들어오면 안 될까요?
네네네네.
앉지 말고 뉴스나 좀 틀어주세요.
네네네. 왜 안 되지?
지난 8년 동안 발의와 폐기를 반복하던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뭐지? 차량 충돌 방지법이 시행된다고?
이 남자의 이름은 백덕수다. 얼굴은 무시무시한데 마음은 항상 청렴한 것이 특징.
팀장님, 올해 5월 19일 시행하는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입니다. 이해충돌 방지법!
이해 충돌이나 차량 충돌이나.
아, 그쵸, 팀장님. 중노는 중노이죠. <laughs> 어, 안 그래요?
새로이 씨,
네, 팀장님!
이번에 우리 교육청에서 청년 공모전 하잖아. 우리 딸이 포스터 공모를 했거든. 내가 심사위원 해도 괜찮겠지?
따님이요?
응, 고3 막내딸.
그럼 팀장님하고 사적 이해관계자라 사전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어참, 내가 그것도 모르는 줄 아나. 새로이 씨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까탈스럽네.
팀장님, 따님이 응모를 했는데 심사위원으로 계시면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라 사전 신고하셔야 됩니다.
아유, 아니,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한 번만 더 생각해 봐요. 응? 응? 아, 등 간지러워.
정재주무관님.
아, 네, 팀장님. 보고서.
아니, 오늘 팀장님들끼리 점심 먹는 거 알고 있죠?
아, 알죠, 알죠, 알죠. 네네. 뭐 때문에?
아, 그럼 뭐해.
네.
점심시간 됐는데 얼른 준비해줘야지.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런.
축하해. 아유, 그동안 수고 많았어.
네.
아유. 고마워. 왜? 저기, thank you.
출발하겠습니다. 바라바라바라밤. 관용차가 자기 차는 아닌데.
어? 다 어디 갔어요?
출발했습니다.
응? 나는? 아, 같이 가야 되는데. 아, 이번에 우리 청년 홍보용품 이거 우산으로 했어. 다들 괜찮지?
우산이요?
우리 맨날 고장 나가지고 이번에 좋은 상품이 나와서 우산을 했었거든? 그 점 알아두고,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응?
누가 와요?
저기 다 아시죠? 우리 1년 전에 여기서 퇴직하신 청년팀장님 저기 우산 가게 하나 차렸잖아. 아, 최근에 우리 과랑 그 우산 계약했다길래 내가 불렀어.
갑질 팀장님이요?
나 내일 출장이라 가져갈 가방인데 내 차에 좀 실어줘. 팀장구만.
많이 변했어. 응? 이거 우리 과랑 최근에 계약했다길래 내가 불렀어. 응. 그 점 알고 있어요?
뭐라고? 팀장구만. 출장이라 가져갈 가방인데 내 차에 좀 실어줘.
여동생이 우산 계약하는데 여동생도 연락해봐.
여기입니다.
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후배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반가워요.
아, 최근에 우리 과는 계약 하나 했다면서요?
응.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게 내가 요번에 조달 입찰했는데 요번에 계약이 됐어. 아유, 정말 고맙지. 음, 음.
아, 그래서 저희랑 이번 주에 이거 어떠신가요? 이거.
아니, 골프?
네? 네네.
아니, 정지 씨. 내가 1년 전에 퇴직을 했는데 퇴직자랑 이렇게 사적 접촉하면 신고서 내야 되는 건 알지?
그런 게 있어요.
신고서 이거 참고하시게.
아, 네, 네. 네, 신고서?
어.
뭐야, 이거?
우리는 청년 깐부잖아. 현직 공무원이나 퇴직자나 청렴에는 네 거 내 거가 없어.
깐부끼리는 니꺼 내 거가 없는 거야.
우리 다 같이 청렴하면 반드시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야. 다들 잘들 지내시게.
변했어, 변했어.
아, 근데 언제 간다는 거야?
청렴해.
언제 간다는 거야? 아, 응? 응? 말해봐. 응?
에이.
드시다가 놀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Good.
팀장님, 따님께서 공모를 했는데 심사위원으로 계시면 이해충돌방지법에 따라 사전 신고하셔야 됩니다. 팀장님, 올해 5월 19일 시행하는
자, go.
팀장님, 올해 5월 19일 시행하는 공직자의 이해충돌방지법입니다. 이해충돌 방지면 이해충돌방지법에 따라 사전 신고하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그.
자, 준비하시고. 왜 그렇게 떨어져 계세요? 아, 그래요? 아, 사진 아닌데요? 영상이에요. 네. 네네네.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자, 그대로 계시고, 하나, 둘, 셋, 끝. 자, 그 다음, 다시만. 자, 잠시만요. 됐습니다. 됐습니다.